오늘은 크리스마스 트리 점등식. 태웅이는 엄마를 기다리라 그랬는데 돌아다녀가지고 엄마를 잃어버렸대요. 그래서 이렇게 울었대요. <laughs> 아, 태지는 맨날 뭐가 먹고 싶대요.
엄마, 다시 줘줘.
Always 뭐가 먹고 싶대요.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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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주스가 없어, 이거? 이거 주스?
어.
알았어, 하나 먹어요, 그러면.
아, 그.
태지가 달라 그래. 얼마냐고도 물어봐봐.
How much is?
응. 물어보세요, 영어로. 직접 물어보고 사.
Blue, pretty, pretty.
Okay. Uh, that will be twenty baht.
태지 얼마냐고도 물어봐봐.
Oh, sorry, we cannot change.
아, really? 어,
Do you have coupon?
아, where is coupon? Buy, buy coupon.
Around
So, 아, 오케이. 오케이. 태자 그거 놓고 와봐.
How many?